Greetings 엠엠에이 Jobbers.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계 십격자의 TRT UFC. 자, 이번에 UFC 백사십구가 오랜만에 하는데 오랜만에 하는 만큼 그래서 어, 대진표가 많이 재밌는 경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첫 번째부터 끝까지 모든 경기가 다 볼만해요. 그래서 뭐 격투기 팬이라면 다 볼만하고 격투기 팬은 아니라면 메인 카드만 볼만하겠지만 격투기 팬이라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볼만한 경기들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 예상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 맞춰 다 맞춰버리겠습니다. 근데 음 근데 일단 어, 첫 앞에 있는 경기들은 한 짧게 얘기하고 어, 끝에 메인 카드에 있는 경기들만 조금 세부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 라이언 스팬이랑 샘 앨비랑 붙는데 이건 샘 앨비가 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샘 앨비가 최근에 케이오를 좀 당했거든요. 근데 라이언 스팬이 케이오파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노게이라도 심각하게 케이오시켰고 그래서 샘 앨비가 이번에 이거, 이번 경기 지면은 잘릴 거라고 하던데 어, 샘 앨비 안타깝네요. 잘리겠네요. 어, 안타깝습니다. 자, 그다음 그다음 경기 브라이스 미첼이랑 찰스 로스랑 붙는데 찰스 로스 경기를 몇 개 본 게 없거든요. 근데 브라이스 미첼은 제가 얼티밋 파이터에서 봤어요. 봤는데 잘하더라고요. 잘하고 그리고 <clears throat> 그 twister로 얼마 전에 submission 이겼죠. 어, 이분 잘합니다. 그래서 그냥 브라이스 미첼이 잘한 거 보니까 브라이스 미첼 이길 것 같아요. 그래서 브라이스 미첼 이깁니다. 자, 그리고 비센테 루케랑 니코 프라이스랑 붙는데 어, 격알못들은 이 둘이가 옛날에 붙었다는 건 사실 모릅니다. 하지만 붙은 적이 있어요. 붙었는데 비센테 루케가 훅훅훅 해가지고 니코 프라이스 낙다운 시켜가지고 초크로 보냈어요. 그래서 이거 이 차전입니다. 이 차전인데 제가 봤을 때 비센테 루케가 이겨요. 왜냐하면 어, 루케가 일단 저번 경기에서 스티븐 톰슨한테 엄청나게 죽도록 맞긴 맞았어요. 그래서 맷집이 얼마나 깎였을지 모르겠지만 많이 깎여서 이번에 니코 프라이스한테 한 방에 갈 수도 있겠지만 근데 니코 프라이스보다 비센테 루케가 기술적인 측면에서 더 낫다고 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니코 프라이스 한 방에 가진 않을 것 같거든요. 낙다운을 당하더라도. 그래서 길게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어, 루케가 이깁니다. 루케가 이번에도 피니쉬를 가져가지 않을까, 아니면 판정으로 가져갈 것 같고, 그래서 비센테 루케가 이길 것 같아요. 그리고 prelim으로 가면 <clears throat> 유라이어 홀이랑 자카레 소우자랑 붙는데 이거는 자카레 소우자 이길 것 같아요. 유라이어 홀이 어, 평생 레슬링 고자죠. 레슬러들만 만나면 아주 고전을 하는데 일단 자카레 소우자가 미들급의 최강의 grappler 중에 한 명이고, 제가 봤을 때 유라이어 홀이 이기는 방법은 그 게가드 무사시랑 일 차전에 했던 것처럼 게가드 무사시가 takedown 들어오려고 하는데 그때 유라이어 홀이 머리에다 차려고 했던 게 아니고 spinning, spinning back kick으로 머리 차려고 했던 게 아니고 body 차려고 했는데 게가드 무사시가 takedown 들어오려고 하다가 머리가 낮춰져가지고 그래서 딱 타이밍 맞아가지고 body kick으로 쓰려고 했는데 그게 헤드 머리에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운이 운과 실력이 좀 엄청나게 맞닿아서 한, 한 백분의 이 정도의 확률로 로날 그 자카레 소우자를 케이오시키지 않는 이상 제가 봤을 때 자카레 소우자가 어, submission이나 티케이오로 가져갈 것 같아요. 그래서 유라이어 홀은 제가 봤을 때 어, 이런 극강의 레슬러나 어, 극강의 grappler나 극강의 주짓수 파이터를 만나면 이길 수 없다고 보기 때문에 유라이어 홀이 이기면 백분의 이 확률로 이길 것 같네요. 게가드 무사시 때처럼. 그리고 칼라, 그 다음 경기가 칼라 에스파, 에스파르자랑 미셸 워터슨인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어, 에스파르자가 이깁니다. 왜냐하면 미셸 워터슨이 어, 제가 봤을 때 딱히 그렇게 잘하진 않는 것 같아요. 어, 파워가 그렇게 많지도 않은 것 같고 grappling 쪽에서 일단 칼라 에스파르자가 어, 레슬러인데 뭐 극강까지는 아닌 것 같고 좀 강력한 레슬러인데 제가 봤을 때 타격이랑 레슬링 섞어가면은 에스파르자가 이길 것 같아요. 그래서 미셸 워터슨이 에스파르자를 데미지를 크게 줄 만한 파워는 없는 것 같아가지고 에스파르자가 제가 봤을 때 판정으로 가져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경기가 알렉시 올리닉이랑 파브리시오 베우둠인데 이거는 베우둠이 이길 것 같아요. 일단 둘 다 다 엄청난 주짓수를 가지고 있잖아요. 밑에서 올리닉도 밑에서 강력한 submission game을 가지고 있고 베우둠도 세계에서 그 챔피언을 먹을 만큼 엄청난 주짓수를 가지고 있는데 일단 stand-up에서 베우둠이 훨씬 낫거든요. stand-up에서 올리닉은 그냥 붕붕 휘두르고 베우둠은 무에타이랑 원투 써가면서 좀 날렵하게 강 날렵하게 깔끔하게 타격을 친단 말이에요. 근데 베우둠이 최근에 케이오 당한 게 몇 번 있었기 때문에 올리닉이 붕붕 올리닉이 근데 꽤 케이오 파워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붕붕 휘두르다가 베우둠이 진짜 맞아서 케이오를 당할 수도 있어요. 근데 베어 완벽한 버전의 올리닉과 완벽한 버전의 베우둠이 붙는다면 제가 봤을 때 베우둠이 이길 거라 봅니다. 그래서 베우둠이 음 판정으로 이길 수도 있을 것 같고 submission은 가능한지 모르겠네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뭐 티케이오 판정, submission 다 가능하다 보는데 어쨌든 베우둠이 이긴다고 봅니다. 올리닉 이긴다면은 어, 붕붕에 그냥 마, 마, 붕붕으로 맞춰가지고 베우둠 케이오 시키는 건데 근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제 생각엔 베우둠이 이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가장 고민되는 경기 앤소니 페티스랑 도널드 세로니. 이건 진짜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앤소니 페티스는 유리몸이거든요. 자기가 킥 차고 발 부수고 자기가 때리고 자기가 주먹 부수고 그냥 글라스입니다. 글라스. 그 글라스인데 도널드 둘 다 다 지금 엄청나게 하락세거든요. 하락세인데 하락세인데 어, 페티스 일 차전 옛날에 했을 때 페티스가 세로니를 body kick으로 보냈죠. body kick으로 보냈는데 제가 봤을 땐 솔직히 도널드 세로니가 지금 많이 하락세인데 둘 중에 그래도 누가 더 잘하냐 봤을 때 저는 그래도 세로니가 페티스보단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많이 지긴 졌지만. 근데 또 페티스가 상성상 도널드 세로니한테 엄청 힘든 경기는 또 안, 안 당할 것 같은데 근데 페티스가 진짜 진짜 유리몸이란 말이, 말이, 말이죠. 자기가 차고 자기가 다리 부수고 자기가 때리고 자기가 주먹 부서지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아 이거 진짜 페티스가 이길 수도 있고 도널드 세로니가 이길 수도 있는데 전 도널드 세로니가 이긴다고 할게요. 그냥 뭔가 도널드 세로니가 이길 것 같아요. 뭐 이번에도 뭐 초살 당할 수도 있는데 초살, 초살 당하면 이번에 사 연패죠. 사 연패 해도 뭐 잘리진 않을 거예요. 도널드 세로니 유에프씨 사랑하는 선수니까 잘리진 않을 건데, 어, 제가 봤을 때 페티스가 세로니 기량이 하, 하락했, 하락했는 거랑 페티스 기량 하락했는 거를 보면 제가 봤을 때 페티스가 기량이 더 많이 하락했거든요. 왜냐하면 페티스는 챔프도 했을 만큼 엄청나게 잘했었어요, 옛날에. 근데 도널드 세로니는 챔프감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챔프감까지는 아니고 진짜 챔프 바로 밑자리까지였는데, 근데 페티스는 진짜 많이 하락했습니다. 진짜 뭔가 같은 선수가 맞, 맞나 싶을 정도인데, 도널드 세로니는 그래도 아직까지 랭킹 십 위 밖에 있는 선수들은 꽤 몇 명 이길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진짜 초살 또 당할 수도 있는데, 근데 앤소니 페티스는 진짜 제가 봤을 때 마-, 너무 많이 하락했다고 보기 때문에 세로니가 이긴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메인 카드로 가서 그렉 하디랑 요르간 디카스트로 붙는데 솔직히 둘 다 다 잘 몰라요. 근데 그렉 하디 경기는 몇 개 봤어요. 하, 이건 잘 모르겠는데, 이건 진짜 잘 모르겠네요. 그냥 깬또로 할게요. 그렉 하디, 그렉 하디가 뽑혔네요. 그래서 그렉 하디 이기는 걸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제레미 스티븐스랑 켈빈 케이터 붙는데, 제레미 스티븐스가 제가 페더급에서 가장 좋아하는 선수거든요. 그래서 응원을 하고 제발 이겼으면 좋겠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 테크닉적인 부-, 부분이나 그런 거에서 케이터한테 많이 딸린다 보기 때문에 제레미 스티븐스가 옛날보다는 좀 기술이 나아졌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붕붕 휘두르는 스타일이란 말이죠. 그래서 켈빈 케이터가 이길 것 같아요. 판정이나 티케이오로 케이오 시킬 것 같진 않고 티케이오 이긴다 해도 티케이오로 이길 것 같은데, 그래서 판정이나 티케이오로 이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오늘 꿈에서 제레미 스티븐스가 발리다가 끝에 켈빈 케이터를 레프트 훅으로, 켈빈 케이터가 때리고 딱 치고 딱 빠지는데 레프트 훅 딱 맞았는데 켈빈 케이터가 그냥 바로 쓰러져서 스티븐스가 이겼거든요. 근데 꿈에서도 제가 예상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때도 제가 켈빈 케이터가 이긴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또 격알못이라 할까봐 엄청나게 그 경기 보면서 엄청나게 무서웠거든요. 아이씨, 제레미 스티븐스, 스티븐스가 진다고 했는데 또 이겼네. 아이씨, 큰일 났네 하면서 그랬는데 꿈은 꿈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제레미 스티븐스가 진짜 이겼으면 좋겠어요. 제레미 스티븐스 물론 케이터 케이오 시킬 수는 있는데 타격 테크닉적인 부분에서 케이터가 좀 낫다고 보기 때문에 케이터가 판정이나 판정 육십 퍼센트, 티케이오 사십 퍼센트로 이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프란시스 은가누랑 자이르지뉴 로젠스트루이크가 부-, 붙는데, 어, 많은 분들이 모를 수도 있는 게 로젠스트루이크가 킥복싱이 전적이 엄청납니다. 킥복싱에서 팔십 전 정도를 했거든요. 거기서 그래서 한 여섯 번인가 일곱 번 정도 진 거 말고 다 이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도 그거 하이라이트 보면은 요즘 로젠스트루이크가 유에프씨에서 레프트 잽이나 레프트 훅이 강하잖아요. 알롭스키도 그걸로 보내고 다른 선수 한 명도 엘렌 크라우드도 잽으로 그냥 보내버렸죠. 그래서 하이라이트, 킥복싱 시절 하이라이트도 보니까 레프트 훅으로 보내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로젠스트루이크가 레프트가 센 것 같은데 일단 팔십 전을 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 프란시스 은가누보다 타격을 했는 그 세월은 훨씬 깁니다. 근데 일단 파워적인 측면에서 은가누가 더 센 것 같고 로젠스트루이크랑 은가누 둘 다 맷집은 다 좋은 것 같아요. 근데 grappling적인 부분에서 힘, 힘이나 grappling적인 부분에서 은가누가 더 센 것 같고 펀치력도 더 센 것 같아요. 맷집은 은가누가 더 센지 로젠스트루이크가 더 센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로젠스트루이크가 오브림한테 엄청나게 많이 맞았는데 다 버텼잖아요. 은가누도 미오치치한테 카운터, 스트레이트 라이트 카운터 몇 번 맞았는데도 끄떡없이 그냥 살짝 주춤거렸지만 끄떡없이 버텼단 말이에요. 둘 다 다 맷집이 좋습니다. 근데 일단 파워, 파워는 은가누가 더 세다고 보는데 길이도 훨씬 길죠, 은가누가. 제가 봤을 때는 어, 일단 근데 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은가누랑 로젠스트루이크랑 하면은 데릭 루이스랑 은가누 이 차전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둘 다 다 살짝 좀 카운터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로젠스트루이크가 데릭 루이스보다는 좀 전진 압박을 좀 더 하긴 하는데 근데 둘 다 다 좀 카운터 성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경기도 핵노잼 될 수도 있어요. 서로 펀치가 너무 무서워서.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은가누가 이길 것 같아요. 왜냐면 은가누가 일단 어, 리치도 훨씬 길고 파워도 길, 파워도 엄청나고 그리고 카운터를 잘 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로젠스트루이크가 제가 봤을 때 조금 더 압박을 할 것 같고 은가누가 카운터식으로 할 것 같은데 근데 은가누의 카운터를 맞고 로젠스트루이크가 견딜 수, 견딜 수 있을지 그것도 잘 모르지만 근데 일단 모든 부분에서 grappling이나 레슬링이나 모든 부분에서 은가누가 더 강하다 보거든요. 근데 오 라운드면 어쩌면 로젠스트루이크가 좀 유리할 수도 있어요. 근데 삼 라운드이기 때문에 둘 다 다 풀 파워로 싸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grappling이나 타격이나 모든 부분에서 은가누가 딱히 밀리는 부분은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은가누가 딱히 레슬링 걸 것 같진 않은데 근데 레슬링 걸잖아요. 그럼 진짜 쉽게 takedown도 정말 쉽게 가져갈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경기는 은가누가 판정이나 티케이오로 가져갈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헨리 세후도랑 도미닉 크루즈 붙잖아요. 붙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도미닉 크루즈가 이길 것 같아요. 왜냐하면 헨리 세후도 정말 잘하거든요. 헨리 세후도 정말 잘하고 제가 정말 진짜 엄청난 인간이라고 보는데 올림픽 금메달에다가 더블 챔프 먹고 엄청납니다. 근데 도미닉 크루즈가 어 일단 헨리 세후도한테 좀 안 좋은 스타일입니다. 왜냐하면 헨리 세후도랑 그 디미트리우스 존슨 이 차전 보면은 끝에 레슬링 몇 번 걸어가지고 takedown 몇 번 걸어서 이기긴 이겼어요. 근데 헨리 세후도가 드미, 드미트리우스 존슨한테 별로 유효 타격을 못, 못 맞췄거든요. 그때 그 드미트리우스 존슨이 엄청나게 헤드 무브먼트가 좋단 말이에요. 진짜 정말 드미트리우스 존슨이 파워가 없어서 그렇지 정말 타격 실력이나 위빙이나 그런 건 진짜 정말 정말 잘합니다, 존슨이. 근데 타격 회피력하면 또 누굽니까? 도미닉 크루즈 아닙니까? 근데 헨리 세후도가 강력한 레슬링 가지고 있는데, 근데 레슬링이 takedown까지는 하나, 근데 거기서 요엘 로메로처럼 takedown까지는 하나, 거기서 눌러놓고 뭐 많이 하진 못해요. 눌러놓는 것도 잘 못하고. 그래서 세후도가 올림픽 금메달을 땄다고 사람들이 극강의 레슬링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레슬링 강하긴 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도미닉 크루즈를 takedown 못 시킬 것 같아요. takedown 시킨다 하더라도 도미닉 크루즈가 바로 일어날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 모른다면 짧게 말하자면 둘이가 살짝 좀 라이벌 구도가 좀 있거든요, 지금. 왜냐하면 옛날에 헨리 세후도가 도미닉 크루즈한테 같이 훈련하자고 했어요. 했대요. 근데 도미닉 크루즈가 이거 에리얼 헬와니 쇼에서 도미닉 크루즈가 직접 말한 건데, 도미닉 크루즈가 헨리 세후도한테 싫어. 니 나랑 훈련하자고 하는 거는 혹시 나중에 우리들이 붙을 수도 있으니 붙을 수도 있는데, 근데 네가 나를 상대로 얼마나 잘하는지 알아보고 싶어서 그냥 테스트 해보려고 나를 하는 거지. 우리들이 진짜 순수한 훈련하자는 마음으로 부르는, 부르는 거 아니잖아. 그냥 네 이득 취하려고 나 부르는 거잖아. 해가지고 헨리 세후도가 당황, 당황했었다는 그런 일화가 있는데, 둘 사이에 좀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땐 도미닉 크루즈가 판정, 판정으로 이길 것 같아요. 도미닉 크루즈가 일단 헤드 무브먼트 살려가면서 잘 안 맞고, 근데 헨리 세후도가 또 레슬링 걸라고 해도 크루즈가 다 막아낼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짤짤이 치면서 짤짤이 치면서 판정으로 가져갈 것 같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헨리 세, 근데 사람들이 도, 도미닉 크루즈가 코디 가브란트한테 진 거, 진 거 보고 나서 헨리 세후도도 그렇게 이기면 되지 않겠냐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헨리 세후도는 일단 펀치력이 도미, 코디 가브란트급이 아니고 일단 둘은 스타일이 엄청나게 다르단 말이에요. 헨리 세후도는 복싱 스탠스라기보다는 일단 초반에는 좀 가라데 스타일로 나와가지고 항상 안 풀려가지고 좀 복, 살짝 킥복싱 무에, 킥복싱 스타일로 바꾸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일, 일 라운드는 무조건 크루즈가 이깁니다. 이기는데 헨리 세후도가 그때 말론 모라이스 경기처럼 엄청나게 스타일을 바꿔서 이길 수도 있어요. 근데 도미닉 크루즈가 체력적인 부분이나 레슬링 부분이나 타격적인 부분에서 전혀 밀리지 않을 것 같아서 크루즈가 제가 봤을 땐 다시 돌아와서 사 년 만에 돌아온 거라고 하는데 사 년 만에 돌아와서 다시 타이틀을 거머쥐는 역사적인 순간이 탄생할 것이라고 봅니다. 자, 근데 도미닉 크루즈가 부상을 많이 당했잖아요. 그래서 제 기량이 아니어서 지는 경우 빼고는 제가 봤을 때 다 이긴다 봅니다. 도미닉 크루즈가 이번에도 풀 캠프는 아니고 꽤 짧은 통보잖아요. 그 엄청 짧은 건 아니더라도 꽤 짧은 통보인데 보통보다는. 그래서 질 수도 있는데, 근데 기량이 떨어져서 지는 게 아닌 이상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둘을 선수로서 봤을 때 도미닉 크루즈가 이긴다 봅니다. 제가 그렇다면 메인 이벤트 토니 퍼거슨 저스틴 게이치, 이거 제가 예상 영상 만들었죠. 제가 저스틴 게이치가 이긴다 했거든요. 그래서 저스틴 게이치가 이긴다 보는데, 왜냐하면 토니 퍼거슨이 어, 잘합니다. 잘하는데 타격이 빈틈이 너무 많습니다. 타격이 빈틈이 너무 많고 그 낙다운도 마, 많이 허용하거든요. 사람들이 말하는 게 토니 퍼거슨 낙다운 시작하면 그때부터 엘쿠쿠 시작이다. 엘쿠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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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쿠쿠인데, 근데 저스틴 게이치가 진짜 펀치력이 세단 말이에요. 그 유에프씨 라이트급 핵빠따 사 인방에 듭니다. 코너 맥그리거랑 더스틴 포이리랑 저스틴 게이치랑 엘라이 퀸타 이 사 인방 안에 드는데, 저스틴 게이치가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그냥 자기 터프함으로 그냥 밀고 가서 상대방을 무너뜨리기 였다면 요즘에는 좀 테크니컬하게 바뀌었거든요. 본인도 말했어요. 요즘은 나는 옛날만큼 좀 안 맞으려고 한다. 안 맞고 때리려고 한다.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게이치가 제가 봤을 때 이 라운드 안에 케이오 시킬 것 같아요. 왜냐하면 토니 퍼거슨이 이때까지 낙다운 당하고 케이오 당한 적은 없거든요. 근데 저스틴 게이치는 지금까지 만나본 사람들과는 펀치력이 엄청나게 다릅니다. 정말 달라요. 그리고 저스틴 게이치한테 낙다운을 당하면은 회복 못할지도 모르고, 구르려고 할 때 저스틴 게이치가 옆구리 잡고 그냥 툭툭툭툭 치면은 그냥 퍼거슨 그냥 끝날 거라 보거든요. 그래서 게이치 펀치력은 지금까지 퍼, 퍼거슨이 만나 사람, 사람들이 뭐냐 페티스한테도 맞고도 살아남았다. 페티스는 웰터급 빠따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뭐 뭐라 마, 말할 뭐 거기에 대해서는 뭐라 하기도 싫어요. 그냥 하도 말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해가지고. 그래서 저스틴 저 아니 뭐 그 페티스가 웰터급이면 저스틴 게이치는 뭐 헤비급이거든요. 헤비급한테 맞고 퍼거슨이 뭐 견디겠습니까? 퍼거슨이 만약에 이 라운드까지 살아남는다면 이긴다 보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저스틴 게이치한테는 맞으면 못 견딥니다. 토니 퍼거슨이 좀 타격적인 부분에서 근자감이 있어요. 뭔가 좀 테크니컬하게 들어가는 부분 말고는 그냥 내가 무조건 이김 이런 근자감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저스틴 게이치가 제가 봤을 때는 케이오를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많은 토니 퍼거슨 팬들이 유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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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죠. 그래요. 그래서 토니 퍼거슨이 제가 봤을 때 저스틴 게이치한테 이 라운드 안에 티케이오 혹은 케이오 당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